미스터리한 소녀 좋은 말로 효도하기 2화.
오, 재밌다.
왜 그래? 나쁜 말이 계속 나와. 헐. 무슨 책인데? 노르의 마법 스웨터. 아, 맨 마지막은 괜찮을걸? 응, 그때 무서워. 그럼 나쁜 말을 좋은 말로 바꾸자. 오키동키. 못된 놈이 되는 저주인가 봐요. 저에게 나쁜 증상이 생겼어요. 라고 바꿨어. 너 차례. 스웨터 저주 떼요. 스웨터 저주 뜨면 안 돼요? 다 했어. 그런데 왜요? 왜요? 젊은 할머니? 크크크, 젊은 할머니. 크크흐흐. 아프다면서 무슨 뜨개질이야. 엄마, 띄엄띄엄 머리하지 말고 해. 통짜 2대2. 미스터리한 소녀 좋은 말로 효도하기 2화였습니다. 여러분도 엄마 아빠한테 좋은 말을 사용하세요.